반도체 클러스터 개발과 지티엑스 A 노선 개통 소식으로 경기 남부권 부동산 시장이 뜨겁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 내년 입주를 앞둔 용인공세 라피아노입니다. 김포, 파주, 청라, 삼송 등 수도권과 충청권 내에서 아홉 개 단지 총 이천육백이십이 세대 공급을 완료한 살아본 분들이 인정하는 랜드마크 프리미엄 블록형 단독주택 브랜드 라피아노를 드디어 경기 남부권 용인에서 만나보게 되었습니다. 아파트와 단독주택의 장점만을 살려 실제 입주하신 분들의 만족도가 대단하다고 하는데요. 기존 공급된 라피아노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용인공세 라피아노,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시죠. 입주가 임박하여 파격적인 프로모션 진행 중입니다. 계약금 오 퍼센트, 전체 분양가의 단 오 퍼센트만 계약금으로 내시면 되고요. 중도에 실행하는 중도금 대출 시 발생하는 이자는 전액 무이자로 진행되어 높은 이자율 걱정 없이 가볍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입주하실 때 내셔야 하는 잔금, 잔금 삼 년 유예라는 파격적인 혜택이 더해집니다. 일단 입주하시고 일부 잔금은 삼 년 동안 연체료 이자 부담 없이 천천히 내셔도 되는 건데요. 여기에 더해 추가적인 엄청난 혜택, 정말 엄청난 혜택이 또 있다고 합니다. 궁금하시죠? 이 혜택은 라피아노 갤러리에서만 안내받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깜짝 놀랄 만한 혜택이라고 하니 꼭 방문하셔서 추가 혜택까지 받아보시기 바랄게요. 영상 보시고 예약하신 방문 고객님들께는 백화점 상품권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깜짝 파격 혜택과 방문 사은품까지 이 모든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너무나 유명한 브랜드 라피아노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빠른 방문 희망하시는 분들은 아래의 대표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단독주택과 아파트의 장점만을 살린 용인공세 라피아노. 위치는 용인시 기흥구 공세동 일대에 자리합니다. 전체 면적 오천삼백팔십삼 평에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삼 층 총 구십사 세대로 공급되고요. 평형대는 전용 팔십사 제곱 단일 타입이지만 서비스 면적이 대단히 넓게 들어간다고 합니다. 사십에서 오십 평대 아파트의 실사용 면적 누려볼 수 있는데요. 세대 정원과 테라스, 다락까지 일반적인 아파트에서 볼 수 없는 놀라운 구성과 기능 설계 만나볼 수 있고요. 세대별 전용 엘리베이터와 전용 차고지가 있어 층간소음과 주차난에서 완벽하게 해방되겠습니다. 기존 공급되었던 라피아노 단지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라피아노 최초 프리미엄 특화 타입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처음 라피아노에 방문하신 분들께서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 팔십사 타입인데 이렇게 넓다고? 인데요. 기존 공급되었던 라피아노 입주민분들의 후기를 보면 살면 살수록 만족감이 드는 단지라고 해요. 내부 구조 정말 궁금한데요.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용인공세 라피아노 견본주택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입구의 베란다를 지나서 현관으로 오시면 넉넉한 신발장 공간 만나볼 수 있고요.
네, 이곳이 거실 공간입니다. 네, 뒤편에 다이닝과 주방 공간이 모두 합쳐져서 꽤나 넓은 개방감이 느껴지고요. 다이닝 공간 지나서 이곳이 주방 공간입니다. 마감재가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천천히 보여봐 드릴게요. 네, 이곳이 다용도실입니다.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가 들어가고요. 네, 거실 공간 왼편에는 드레스룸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정말 넓은 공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네, 이곳이 이제 화장실 일 번입니다. 샤워부스랑 변기가 분리된 호텔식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드레스룸 공간을 지나서 이곳이 침실입니다. 부부 침실의 안쪽으로 가면 이렇게 테라스, 베란다 공간이 또 나와 있어요. 어디서나 이렇게 탁 트인 휴식 공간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안방과 제 침실 지나서 이쪽에 또 다른 베란다 공간이 나와 있어요. 이곳에서 가족들이 한데 모여서 이제 뭐 바, 바베큐 파티나 즐거운 시간 보내실 수 있고요. 네, 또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공용 화장실이 또 나옵니다. 네, 이곳이 또 다른 침실이고요. 이쪽에서 다시 베란다 쪽으로 나오면 아까 처음에 보셨던 그 공간이 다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면 더욱 공간 활용도가 잘 되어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복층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계단 올라가 보면 이렇게 다락 공간입니다. 다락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넓고요. 서재 공간으로 이렇게 연출이 되어 있는데요. 꽤나 넓은 공간이에요. 이렇게 보실 수 있으시고요. 다락 공간을 지나서 네, 마지막 베란다 삼 번입니다. 이곳은 이제 더욱 높은 공간에 있기 때문에 탁 트인 전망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네, 요렇게나 공간이 넓습니다. 루프탑 같은 느낌으로 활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훨씬 넓은 공간이고요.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길 추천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타입 말고 다른 타입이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방문해 보세요.
용인공세 라피아노가 위치한 용인시는 세계 최대 규모 반도체 클러스터가 조성되는 곳이죠. 삼성전자가 무려 삼백조 원, 천문학적인 금액을 투자해 용인시는 이제 대한민국 제일의 반도체 도시로 발전하게 됩니다. 단지 가까운 곳에 삼성 에스디아이, 르노 삼성 등 대기업 연구소가 자리해 직주 근접성을 갖췄습니다. 단지 팔백 미터 거리에 공세초등학교, 병설 유치원이 자리합니다. 등하교 가까운 거리에 보라 중고등학교도 위치합니다. 반경 일 킬로미터 내 코스트코, 이마트, 롯데아울렛 등 쇼핑시설 풍부합니다. 자차로 조금만 더 나가시면 동탄신도시, 영통, 광교의 생활 인프라까지 더할 나위 없는 최고의 입지입니다. 최첨단 보안 시스템과 철저한 사후관리 서비스, 세대별 주차 공간 제공되고요. 공용 라운지와 스크린 골프장, 피트니스 센터로 단독주택에 살면서도 아파트의 장점 누려볼 수 있겠습니다. 라피아노에 살아본다면 누구나 자랑하고 싶은 특화 공간이 있는데요. 바로 세대 정원과 테라스입니다. 여기에 더해 발코니, 다락방 등 서비스 면적까지 포함되면 타입에 따라 무려 오십이 평에서 최대 구십육 평까지 넓은 공간 사용하게 됩니다. 수도권에서 높은 청약률과 조기 마감으로 가치를 인정받은 라피아노, 경기 남부권 최대 도시 용인에 드디어 첫 선을 보입니다. 내년 입주를 앞두고 깜짝 파격 혜택으로 만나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분양가의 단 오 퍼센트, 가벼운 계약금과 중도금 대출 무이자 혜택, 입주 일부 잔금은 삼 년 동안 천천히 납부하셔도 되는 잔금유예 조건까지. 네, 여기에 라피아노 갤러리 상담석에서만 알려드리는 깜짝 파격 혜택, 놀랄만한 내용이 있다고 하니 꼭꼭 방문하시어 이 모든 혜택 챙겨보시기 바랄게요. 라피아노 갤러리는 예약제로 운영되고요. 영상 보시고 방문하신 고객님들께는 백화점 상품권 챙겨드릴게요. 아래 대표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